짜.
Target acquired!
와, 씨발, 뭔 개소리야 이게!
Target unlocked!
아니 씨발. 죽여줘, 죽여줘, 저거 죽여줘. 오, 씨발. 또 이 맵이네. 저 캐비가 그렇게 빠르지 않으니 일단은
Move out!
아, 골탄으로 장전할걸. 탄속 느려가지고 리드 땡겨야 되는데 탄속 느려서. 이쪽은 아무도 안 가니? 좀 많이 과감하게 간다 얘들아. 여기 스팟은 누가 띄워? 아, 씨발 골치 아프다. 아군 미디움들이 너무 깊이 들어갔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그럼 내가 저기 요쪽에서 헤비들 들어오는 거 백업을 봐줘야 돼. 안 그러면 이쪽 라인 밀리고, 어차피 저쪽 아래 라인은 못 미는 라인이라고. 저 들어가다 다 뒤져. 한 번에 다 들어가면 밀기야 밀겠는데 공방에서 그런 건 기대하기 힘드니까.
Target acquired. Target acquired. Let's find another target. Enemy is hit!
아니 씨발,
Hit! Enemy vehicle destroyed. We've damaged them.
자주포 없잖아. 여기 그냥 이렇게 서 있어도 돼요. 내 뒤에 저거 됐다. 저거 19초나 남았는데.
나 재장전 중인데? 아이씨. 야, 들어가서 이거 호구식을 잡아버릴 수 있나? 아씨, 골치 아픈 게 왔네?
Enemy armor is damaged.
야, 들어가는 건 보류.
Got him!
들어가는 건 보류. 지금 내가 지금 들어가는 거 아니야. 나 재장전 돌리고 한 클립 다 털 각오하고 들어가야 돼. 한 클립 다 털고. 아, 저기 리리오가 좀 거슬리는데. 리리오 아직 저기 저 뒤편에서 각 안 나올 거니까 지금 달린다. 탄 빠졌지? 방금 탄 빠지는 거 확인했어? 지금 달린다.
Ready to fire! Target unlocked.
지금 달려야 돼. 근접해서 싸워야 된다.
Target acquired. Let's find another target! Permission to engage. Enemy armor is hit. We didn't even dent them.
어? 이거 내 예상 밖인데.
We've damaged them.
아, 됐다. 아군이 도와줬다.
Target lost.
씨발. 나 뛰어들고 나서 들어가는 거 봐. 아, 다 같이 뛰었어야지. 뛸 거면. 한 번에. 그치? 뛸 거면 다 같이 뛰었어야지. 볼탱 판다고 지금 이것저것. 빨리 통과해야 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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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나와 임마.
Enemy armor is hit. Got him. Enemy armor is hit.
한 번 더 나와보실? 어차피 뒤질 텐데.
그렇지. 얘 장갑이 좋아. 아이고, 돌아가지. 이거를 그 직진 올라가다가 죽냐. 에밀 여기 뒤에 있거든요. 아, 에밀만 있는 게 아니었네. 예상 밖인데 이건.
Enemies hit! Target unlocked! Enemy armor
내 대가리가 생각보다 단단해요.
Enemy vehicle destroyed!
짜!
Target acquired!
오, 씨발, 뭔 개소리야 이게!
Target unlocked!
아니 씨발! 죽여줘, 죽여줘, 저거 죽여줘. 오, 씨발. 이게 뭔 개소리야 이게, 씨발. 얼탱이가 없네. 배솔 잡으려면 한 클릭 다 털고 났을 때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정면 보고 있다. 기다려봐. 나 재장전 중이야. 밀지마 이 새끼야. 나 재장전 중이라고. 오케이, 이제 가면 된다. 3, 2, 1. 장전 끝. 천천히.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 발 쏘고. 오케이. 4200들 채웠다. 4000들 채웠으면 됐어. 아, 이 탄이 어디로 들어갔길래. 마스터 땄네요. 개꿀. 아유, 특무보상 개꿀. 아싸. 연합도 깼죠? 아유, 좋아라. 훌륭해. 마스터를 땄으니까 리플레이란다. 찍어놔야지 이거. 이거 스크린 캡처하는 것도 다 방송에 들어가는구나.